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를 했던 구체적인 제 이런 책가방을 소개할 겁니다. 시작해볼게요. 고고. 제가 일단 요거 책가방인데요. 많이 보셨을 듯 하지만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일단 아디다스 핑크색 가방이고요. 제 가방이 3개인데 그 중에 하나죠. 제가 하나는 곤색깔 가방이고 하나는 흰색깔 되게 되게 여성스러운 가방인데 이거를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일 캐주얼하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요. 무엇보다 선물 받은 거라는 거. 얼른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뒷주머니부터 소개를 할게요. 아, 참고로 물병은 없어요. 물병은 제가 매일 아침에 챙기기 때문에. 자, 먼저 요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 비오는 날 가방에 씌우고 다니는 커버예요, 커버. 이거 그 뭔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이거랑 그다음에 얘는 양치 그 도구예요. 선생님이 가지고 다니라고 하셔서 양치랑 이거는 치약이랑 그거, 이거는 물컵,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다음에 사인펜, 이거는 제가 학교에서 쓰던 거, 그리고 제 필통, 이런 필통이고요. 비상용으로 딱풀을 하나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여기 원래 필통 안에 딱풀이 있는데 그냥 요 딱풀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학교에서 놀 때 이제 그림 그리고 노는 그런 건데 이건 제 자켓, 저를 모티브로 한 거고요. 이런 게 있어요. 그렇고요. 자, 다시 넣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무편집으로 올려야 돼요. 제가 저장 공간 그거 못 쓰기 때문에 편집이 안 된답니다. 영상 자체도 못 찍어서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는 요 그 소식통, 아, 안 나오고 있었네? 안 나오고 있어. 죄송합니다.
자, 손캠으로 그냥 할게요. 여기는 제 소식통, 그리고 제가 다니는 영어 방과후 종이랑 파일, 다른 파일, 이거는 수학 그거, 이거는 알림장, 이건 일기장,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뒤쪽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제가 어쩔 수 없어서. 앞주머니엔 뭐가 되게 많죠? 이거는 제 종이 인형. 이거 개봉 영상 찍었는데 영상이 뭐시기에 돼가지고. 이거랑 그 다음에 손수건, 그리고 물티슈. 혹시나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쓰려고 물티슈를 가지고 다닙니다. 마스크, 이거 교통카드 제 거예요. 교통카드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이거는 그 꾸미기 영상 올라갔던 앤데 여기는 제가 목걸이랑 밴드를 추가하였습니다. 아, 이거 일본어라고 막 뭐 그러지 마요. 왜냐면은 제가 그거를 예전에 불매운동 하기 전에 사놨던 거라서. 이거는 제 지갑입니다. 돈이 있어요. 이거는 이런 친구가 그려준 거랑 제가 그린 거. 이것도 종이 인형이죠? 종이 인형. 얘는 여분의 제 필통이 안 들어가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얘도 종이 인형. 얘도 종이 인형이죠. 뭐야? 갑자기 보석 스티커가 아니구나. 마지막. 제가 이거 학교에서 받은 필통인데 제가 마테를 예쁘게 꾸몄거든요. 여기에 연필도 요거랑 세트예요. 원래 파란색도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집에서 쓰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저의 잡담 많은 가방 소개였고요. 지금 편집이 안 들어가서 좀 보시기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노래도 하나도 안 들어가서 좀 보시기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좀 지루하다고 하죠? 그래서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